어서 오세요. 세 분이나 들어오셨네. 아, 제 채널을 고정, 고정시켜 놓으시나 봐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다섯 분 들어오셨네. 어서 오세요. 잠시만요. 저 약 좀, 약 좀 하나만 먹고요. 몸살 나갖고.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아니, 딱 키면은 이제 세 분이 딱 들어오시네요.
약 오백 미터 앞
왜 제 채널에 관심이 많으신 거야?
오른쪽
저 별것도 없는데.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채팅 좀 쳐주세요. 오셨으면. 저는 인기 없는 채널이라, 인기 없는 채널이라 구독자님도 별로 없으신데. 아, 오늘 날씨 진짜 따뜻하네요. 너무 따뜻하네. 아까는 애들 데리고 낮에 병원 갔다 오는데 덥더라고요. 오늘 비키 얘기도 하고 말씀 좀 드리려고 했더니 시간이 어중뛰어서 그런가 안 들어오시네. 다른 데 어디 나방하고 있나요, 지금? 어, 히터를 안 틀었는데도 뜨뜻한 바람이 나오네.
제가 좀 속도 좀 조금만 내겠습니다. 늦어갖고 약속 시간이 늦어버렸어요. 어서오세요. 눈치만 하시지 마시고 채팅 한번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응. <laughs> 처음, 처음 뵙는 분 같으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지금 고속도로 달리고 있어갖고요. 좀 늦어갖고 속도가 좀 나네요. 차가 많이 밀릴라나? 음,
천안 논산고속도로
어서 오세요.
안내합니다. 평균 요금은 팔천이백 원입니다.
아, 맞아요. 지금 이쪽 저쪽 라이브 할 시간이에요. 예, 저도 잠깐 그 비키 소식을 요새 못 올려드렸잖아요. 한 이, 삼 일 임보처로 이동하고 나서. 그래서 그 후원 내역도 올려드려야 되고 이제 말씀드릴 것도 있고 해갖고 지금 나방 잠깐 켰어요. 우리 비키 지금 그날 태어나던 날, 태어나던 날 그 저기 해갖고 임보처로 바로 옮겨갖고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아주.
그 영상도 오늘은 인스타에 좀 한번 올려드리고 하려고요. 후원 내역하고 싹 다 올려야 되는데 계속 바쁘기도 바빴지만 정산이 아직 그 망고야님한테서 공고한 게 정산이 안 넘어와갖고 다 싹 다 해서 한 번에 그냥 마무리를 다 쳐버리려고, 마무리해서 싹 다 올려드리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망고야님이 오늘이 오늘 중 오늘 내일쯤에서 마무리를 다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어, 맞아요. 이짝저짝. 지금 어디가 라이브 하고 있어요? 라이브 하는데 많은가 보네 지금.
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지금 하기는 다섯 시면은 라이브 할 시간이네요 이제. 저는 지금 한 이틀, 이틀 만에 킨 것 같죠?
경계 지역입니다.
뭐 애들 데리고 뭐 병원 다니고 뭐 하고 하느라고 오늘도 지금 애들 데리고 병원 갔다 오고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주행 중입니다.
그저께도 병원 갔다 오고 계속 바빴어요. 요새는 애들 데리고 병원 다니는 게 아주 일상이네. 아, 아, 독드림 대표님 라이브 많이 하시네. 어제도 늦게까지, 늦게까지 하시는 것 같은데, 아, 라이브들을 다 하시는구나. 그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쪽은. 구독자님들이 많으셔갖고, 독드림 대표님, 어제 저녁에 늦게까지도 라이브 하시는 것 같더만.
말없이 가더라도.
네, 항상 꾸준하게 해야 돼요, 이것도. 근데 저는, 저는 이제 애들 구조했을 때만 주로 하고, 뭐 영상, 뭐 쇼츠 올리고, 뭐 우리 애들 홍보, 우리 애기들 홍보하고, 인스타를 같이 막 돌리고 있어갖고, 맞아요.
경계 지역
항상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는데 저는 뭐 내용이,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특별한 내용이 없고, 그냥 우리 애들 소식만 전달해드리니까 진짜들 열심히들 하시네. 좋은 거죠. 열심히들 하시면.
아, 살포시님 밤늦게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하고 계신 거예요?
일 지역.
어제, 어제 제가 열두 시? 열두 시쯤 됐나? 그때 자다가 잠깐 눈 떠갖고, 잠들었다 눈 떠갖고 보니까 라이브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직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못 들어가 봤어요. 저 그 라이브, 그 다른 단체들 라이브 하는 거를 제가 그거를 볼 시간이 별로 없어갖고 늦게까지 하셨구나. 어제 늦게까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늦게 굉장히 오래 하신다 생각은 했는데 이게 고생하시네. 어쨌든 좋은 일이죠. 열심히들 하시니까 아이들 살리, 하나라도 더 살리시려고. 아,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라이브만 켜놓고 힘드실 거예요. 이게 아이들 뭐야 개농장 같은데 이런데 구조하러 다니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참 대단들 하셔. 지금 그러면 비마이독하고 독드림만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방송도 해요? 아, 쉼터 방송하고 있구나. 다른, 다른 단체에서도 지금 라이브 하는 단체가 있을 거예요. 이 시간에. 어, 어디지 거기? 아, 아, 다른 곳은 안 보세요? 아, <laughs> 지금 여러 군데가 라이브를 하고 계셔갖고 제가 볼 때는 애, 애니, 애니멀, 애, 어디지 거기? 애니멀 파트너? 예, 윤동선 대표님네. 거기도 지금 하고 계실 테고. 아, 걔들 닉네임이 참 이쁘시네요. 살포시. 인가 보다.
제가 며칠 라이브 안 했더니 한 지금 한 이틀? 이틀 오늘 삼 일째인 것 같은데 라이브를 안 했더만 안 들어오시는구만요. 저도 라이브 끄고 다른 방에 가서 놀아야 되려나 봐요. 근데 다른 방을 잘 보질 않아갖고 이따가 좀 일단은 라이브를 제가 끄고요. 이따가 좀 몇 분 들어오시면 제가 비키 임보처 옮긴 거부터 해갖고 아이들 후원 내역 뭐 이런 것도 어 설명 안내를 드려야 되고 언제쯤 올릴 거라는 거를. 그러니까요, 하다 보면 좋아져야 되는데. 근데요, 살포시님, 저는
시속 이백십.
이게 원래 라이브를 한 이유가 그냥 소, 그 구독자님들하고 소통하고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 홍보하고 그러려고 이게 유튜브를 라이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게 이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주눅이 들어요. 주눅이 들어갖고 엄청 말을 말을 잘 못하죠. 하다 보면 좋아지겠죠. 이제 애들 홍보하고 이제 아이들 구조한 아이들 있으면 구조, 구조한 아이들 뭐 안내 말씀 드리고. 근데
말없이 가더라도.
제가 지금 두 분 들어오셨네. 그쪽에 라이브 가서 좀 보시고 계세요. 제가 이따가 좀 많이들 들어오실 시간에 그쪽에 라이브 꺼질 시간쯤 해서 방송 키고 말씀, 말씀도 드리고 해야 돼갖고. 네, 지금도 가족 같은 분들 많으셔요. 많으신데 지금 시간대가 제가 저는 맨날 일곱 시 막 여덟 시 이때 라이브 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그때 들어오시더라고요. 예, 가족처럼 그냥 식구처럼 편하게 아이들하고 사는 거 소통하고 아이들 소식 전달하고 그러려고 라이브를 방송.
죄송해요. 제가 잠깐 끄고 이제 차에 기름도 넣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잠깐 들러야 되거든요. 껐다가 이따가 그쪽 라이브들 끝날 때쯤 해서 잠깐 킬게요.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살포시님 들어오셔서 감사해요. 라이브 일단 잠깐 끄겠습니다.